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우리는 오컬트 연구의 챌린지 세 번째 영상인데, 제가 저번에는 어, 점프할 수 있는 미네를 썼잖아요. 이번엔 호시노 무장으로 앞에 어, 구조물로 막아볼 생각입니다. 여기 보시면 엄폐물 역할하는 방패로 엄폐 부여 상태를 하기 때문에 호시노가 길을 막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플레이를 할까 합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즐겁고 즐거운
이오리 쓸 경우에는 앞에 적이 있으면 이오리가 거길 맞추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포지션 변경 이게 다야?
처음에 호시노를 가운데로 보내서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지원 사격 개시.
자, 다음 이제 히비키로 폭발적을 마무리하고요.
타겟을 직접 성공.
자, 이오리로 관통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각오해라. 위반자 녀석들!
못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오리 같은 경우는.
지원 사격 개시. 새롭게 가볼까나?
자, 그 다음에 탄력장갑. 자, 신비 깔아주시고요.
벌써?
자, 쉴드 리필.
이게 다야?
그리고 탄력장갑 한 번 더.
도망치지 마요.
탄력장갑 한 번 더. 자, 이오리로 노려보겠습니다.
도망쳐봤자 소용없어!
자, 다음은 신비.
받아라.
자, 쉴드 리필.
내가 갈게.
그리고 탄력장갑 마무리. 자, 기다렸다 탄력장갑.
지원 사격. 새롭게 가볼까나?
자, 이오리.
도망쳐봤자 소용없어!
자, 신비.
벌써?
자, 그 다음에 히비키.
선생님의 조건 용서하지 않아야죠.
탄력장갑. 자, 먼저 반각 걸어주시고요. 이오리를 쏩니다.
이걸로 결착이다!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방금 쓰러뜨린 거 저기였어?
자, 이렇게 하면 걸린 시간은 일 분 오십구 초로 어, 걸린 시간이 백십구 초가 되겠습니다. 만약 조금 더 늦게 그냥 이오리 쏘도 못 잡으면 다른 캐릭터 이엑스를 쏘도 충분히 백칠십 초 이내 클리어가 되고요. 자, 일단은 제가 이오리, 모모이 대신 이오리, 그리고 수영복 호하루 대신 치세를 쓴 이유는 어, 대체로 쓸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다른 캐릭터로 변경해서 플레이를 했습니다. 자, 이번 조합 같은 킥 포인트는 호시노 무장으로 앞에서 길막을 해서 안전하게 딜을 하는 형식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클리어를 할 수 있으니까 다들 선생님들 어, 열심히 화이팅해서 클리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